팥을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삶아야 돼, 삶아. 이렇게 삶아가지고요. 이제 여기다가 그냥 호박을, 그러니까 이게 덜 말랑말랑하게 삶아야 하는데 아직은 좀 덜 말랑말랑하거든요. 그런데 요거 같이 삶으면 이제 말랑말랑해져요. 호박죽을 맛있게 끓이는 법. 호박을 많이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해갖고 이제 끓이면 돼요. 이렇게 끓여가지고 찹쌀을 이렇게 갈아요. 일단 아주 쉬워요. 일단 이렇게 이제 찹쌀을 믹서기에다가 딱 가르거든요. 이 찹쌀 간 거를 그냥 새알 만들지 말고 이렇게 부어요. 부어가지고 저어놨다가 이렇게 마시고 싶을 때 이게 이렇게 떠가지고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여기다 뭐 다른 거 물 넣으시고 뭐 뿌리고 그런 거 넣지 마세요. 설탕만 조금 넣어야 돼요. 설탕을. 이렇게 해놨다가 있잖아요. 먹고 싶을 때 조금씩 떠서 먹으면 차가우면 더 맛있어요. 여보, 먹어봐. 호박죽이 엄청 맛있어. 이렇게 먹으면 설탕을 조금 넣어야 돼요. 그래야 약간 달달하면, 이게 좀 너무 달면은 안 좋으니까 조금만 넣으세요. 굵은 사과 뭐 설탕만 넣었습니다. 설탕 조금 넣습니다. 어디 담백하지? 달지 않지? 너무 달면은 호박죽 그러더라. 맛있어? 김치랑 먹어요. 김장김치도 맛있게 담아졌습니다. <laughs> 오늘 날씨가 쌀쌀해서 호박죽을 한번 써봤습니다. 새알 만들지 않고 믹서기에다 그냥 찹쌀을 갈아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굉장히 구수하고 맛있어요. 요렇게 해드세요.